나는 어려서부터 작고 왜소한 체구였다. 사람들은 늘 바람만 불어도 날아갈 것 같다고 말했지만 나는 그런 몸으로도 묵묵히 삶을 버텨냈다. 올해로 일흔하나, 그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정말 평범하고 조용한 삶을 살았다고 생각한다. 은행에 다니는 남편과 소박하게 살았고 두 아이를 키우며 하루하루가 정신없이 흘렀다. 큰아이 숙제 챙기고 작은아이 학원 데려다주고 남편 도시락을 싸던 날들이 지금 생각하면 꿈처럼 멀게 느껴진다. 우리는 특별할 것 없었지만 서로에게 기대고 웃으며 지냈다. 그저 그런 일상의 반복이 그때 나에겐 너무도 당연하고 감사한 행복이었다. 하지만 애들이 대학에 들어가고 각자 직장을 잡아 바빠질 무렵 남편은 갑자기 간암 진단을 받았다. 그 말이 떨어지던 순간부터 우리의 시간은 달라지기 시작했다. 병실 냄새, 링거 소리, 차갑게 식어가는 남편의 손, 그리고 넉 달, 지독하게 짧고도 잔인한 넉 달 만에 나는 아내라는 이름을 내려놓게 되었다. 남편을 떠나보내고 돌아오는 길, 집 문을 열었을 때 텅 빈 거실의 공기가 너무 무거워 숨조차 쉬기 어려웠다. 아이들은 슬픔을 표현할 틈도 없이 각자의 삶으로 돌아갔고 나는 홀로 남겨진 채 남편이 남긴 빈 의자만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다. 그때부터였다. 내 삶의 무게가 서서히 방향을 바꾸기 시작한 건. 그 전까지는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로 살았지만 그 순간부터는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 한참 동안 길을 잃고 헤맸다. 그런 나를 다시 세상과 이어주려 애쓴 사람은 다름 아닌 어머니였다. 남편이 죽은 뒤 집안 구석구석에 남은 그의 흔적 때문에 밤마다 숨이 막혀 나는 자연스럽게 친정엄마 집으로 발걸음을 돌리게 됐다. 조용히 문을 열면 아흔을 바라보는 어머니가 여전히 부엌에서 국을 데우고 있곤 했다. 그 모습이 어쩌면 나를 살아있게 하는 유일한 장면이었다. 어머니는 나보다 더 쇠약해졌지만 늘 내 걱정이 먼저였다. 그 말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나를 붙잡는 손길처럼 느껴졌다. 남편을 떠나보내고 텅 빈 집에 돌아갈 때마다 문을 열면 밀려오던 적막이 나를 삼켰기에 어머니의 말이 점점 더 크게, 더 가까이 들려왔다. 몇 번이고 집과 친정을 오가는 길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왜 나는 아직도 혼자 버티고 있는 걸까? 어머니는 늙고 약해졌지만 여전히 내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나 역시 그분에게 기대고 싶었다. 누군가의 딸로 다시 돌아가고 싶었다. 결국 나는 결심했다. 아버지, 어머니 곁에 머물기로. 그 집은 오래되고 좁았지만 남편이 없는 텅 빈 집보다는 조금 더 따뜻하게 느껴졌다. 아버지는 나를 보며 잘 왔다며 담담히 웃었고 어머니는 내가 챙겨온 짐을 만지며 이제 외롭지 않다고 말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건 내가 어머니 집에 들어간 지 구 년째 되던 해였다. 그 아침 아버지는 옆방에서 조용히 숨이 멎어 있었다. 병원에 누워 계신 것도 아니었고 고통을 호소한 적도 없었기에 나는 잠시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했다. 장례를 치르던 날, 어머니는 휑한 얼굴로 내 손을 꼭 잡고 말했다.
우리 이제 둘밖에 없네.
그 말 한마디가 가슴 깊숙이 내려앉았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마지막 기둥이 사라졌다는 걸 깨닫게 하는 말이었다. 그 후부터 우리의 삶은 거꾸로 흘러가는 모래시계 같았다. 아버지를 잃은 충격 때문이었을까? 이미 자주 잊어버리던 어머니의 치매는 그 후로 더 빠르게 진행되었다. 아침에 먹은 약을 기억하지 못했고 눈앞에서 물건을 내려놓고도 찾지 못했으며 어느 날은 내가 누구인지조차 망설이듯 바라보았다. 그 변화가 두려워서 나는 한시도 어머니 곁을 떠날 수 없었다. 혹시 넘어질까? 혹시 혼자 나갔다가 길을 잃을까? 혹시 불이라도 낼까? 걱정은 꼬리에 꼬리를 물었고 나는 늘 등을 곧게 펴고 경계해야 했다. 어머니는 하루 종일 누군가를 필요로 했다. 물 한 잔을 떠달라. 불을 꺼달라. 창문을 닫아달라. 불안하다. 무섭다. 그 작은 요청조차 나는 거절할 수 없었다. 나는 딸이었고 이미 가족 중 마지막 남은 사람이었으니까. 그러나 그 역할은 점점 딸의 모습이 아니라 간병인, 경비원, 감시자 같은 모습으로 변해갔다. 그러는 사이 집은 천천히 변해갔다. 예전엔 따뜻하고 정리된 공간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외부와 단절된 둘이서 버티는 작은 섬이 되었다. 이웃들과의 인사도 끊겼고 사람들과의 만남도 줄었다. 날짜 개념도 흐릿해지고 계절이 바뀌어도 옷장 속 옷을 꺼내 입을 여유조차 없어졌다. 세상은 점점 멀어졌다. 하루는 문득 전화기를 잡았다가 막상 전화를 걸 곳이 없어 그대로 내려놓은 적도 있다. 도와달라는 말을 해야 할 것 같은데 누구에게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뭐라고 설명해야 하는지조차 떠오르지 않았다. 우리 둘이서 괜찮다고 스스로를 속이며 하루를 버티는 동안 나는 점차 외부와의 연결을 잃어갔다. 그렇게 우리는 정말로 섬이 되어가고 있었다. 바다처럼 밀려오는 책임과 공포 속에서 어머니도 나도 서서히 고립되어 갔다. 어머니의 치매가 더 깊어지면서 하루는 열 번, 스무 번도 넘게 화장실을 데려가야 했다. 아침을 먹고 난 지 한참 지나지 않았는데도
나 소변 마려워.
그 말이 반복되었다. 나는 최대한 부드럽게 대답했다. 엄마, 아까 다녀오셨어요. 조금만 쉬어요. 그러면 어머니는 눈을 부릅뜨고 마치 모욕이라도 받은 사람처럼 외쳤다.
아니, 안 갔다 왔다니까. 왜 자꾸 거짓말을 해?
그 목소리는 몸을 흔들 정도로 절박했고 나는 그 절박함을 이길 자신이 없었다. 십 분마다 다시 울부짖듯 반복되는 그 외침은 밤에도 새벽에도 시도 때도 없었다. 어머니의 몸이 시계를 잃어버리면서 나 역시 시간의 감각을 잃어갔다. 새벽 세 시와 낮 세 시의 차이가 어느 순간 별 의미 없는 것이 되어버렸다. 그저 다음 화장실 요구가 언제 터질지만 생각했다. 나는 디스크가 망가져 걸음조차 절뚝거렸고 침대에서 허리를 펼 때마다 비명이 새어나왔다. 허리뼈를 송곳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었지만 그 통증은 내게 선택권을 주지 않았다. 나는 어머니가 부르는 소리에 무조건 일어나야 했다. 그게 내가 선택한 삶이었으니까. 그런데도 어머니를 일으켜 세워야 했다. 팔과 허리를 받쳐 부축해야 했고 어머니 몸이 앞으로 쏟아질 때마다 내 허리는 비명을 질렀다. 천천히 끌다시피 화장실로 가면 어머니는 또 묻곤 했다.
여기가 어딘데? 왜 이렇게 멀어?
불과 몇 걸음 거리인 그 화장실이 어머니의 세계에서는 끝없이 낯설고 먼 공간이었다. 이따금 어머니가 중심을 잃고 넘어지면 나도 함께 주저앉을 듯 흔들렸다. 어머니를 붙잡으려고 팔을 뻗을 때마다 내 허리는 부서질 듯 구부러졌다. 쓰러지는 순간마다 나는 정말로 우리 둘 중 한 명은 오늘 죽겠구나 하는 공포와 함께 하루를 보냈다. 갇힌 건 어머니의 기억만이 아니었다. 어머니가 잊어버린 수많은 조각들은 나에게 새로운 짐으로 돌아왔다. 나는 어머니의 과거와 현재를 대신 떠올려야 했고, 어머니의 혼란을 달래야 했고, 어머니의 모든 두려움을 받아내야 했다. 그러는 동안 나의 시간, 내 육체, 내 삶 전체도 어머니의 병과 함께 갇혀갔다. 하루의 경계는 사라지고 나는 점점 나라는 존재를 잃어갔다. 그날 새벽도 어머니의 비명으로 시작됐다.
화장실, 화장실 좀 데려다 줘.
그 울음 같은 외침이 어둠을 찢고 지나가자 나는 즉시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소리를 들었다. 몇 시간 전에도 같은 말을 들었고 또 그 전에도 들었다. 나는 더 이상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 가늠할 수 없었다. 어둠 속에서 나는 끝없이 반복되는 요청에 짓눌려 있었다. 침대에서 일어나려는데 허리가 다시 무너져 내리는 듯했다. 갈라진 뼈 사이로 뜨거운 통증이 번져왔다. 숨이 턱 끝까지 차오르고 머릿속은 퍼렇게 멍해졌다. 그 순간 문득 지금 이 순간이 내 인생에서 몇 번째 새벽 비상호출인지 도무지 기억할 수 없다는 사실이 두려웠다. 이대로는 끝이 없다. 그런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왔다. 나는 피로에 잠식된 눈을 억지로 뜨며 어머니를 바라보았다. 어머니는 침대 가장자리에 축 늘어진 몸을 간신히 붙잡고 있고 눈은 공포로 번들거렸다. 나는 그 시선을 보는 것조차 너무 힘들었다. 마치 나를 원망하는 듯했고 또 나만을 부르는 듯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순간 아주 작고 하지만 치명적인 균열이 마음속 어딘가에서 뚝 하고 부서졌다. 미세한 금이던 것들이 한꺼번에 갈라지고 그 틈으로 지난 십 년의 피로, 절망, 고립, 두려움이 한꺼번에 쏟아져 들어왔다. 나는 어머니 곁으로 다가갔다. 어둠 속에서 나는 내가 움직이는 모습이 마치 누군가를 향해 걸어가는 유령처럼 보였다. 그리고 속삭이듯 말했다. 내 목소리가 너무 차갑고 낮아서 말을 하는 게 맞는지도 의심스러웠다. 엄마, 미안해요.
이렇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대로는 우리 둘 다 죽을 것 같아요. 말을 내뱉는 순간 진짜 미안함이 아니라 살기 위해 몸부림치려는 본능이 먼저 치고 올라오는 것이 느껴졌다. 나는 스스로가 낯설 만큼 무너져 있었다. 그때의 나는 더 이상 딸도 아니었고 사랑도 아니었다. 부드러움도 인내도 사랑도 모두 벗겨진 채 한계 끝에서 뒤틀린 그림자 같은 존재였다. 오직 이 상황을 끝내야 한다는 생각만 마치 나를 조종하는 또 다른 손처럼 내 안에서 자라고 있었다. 세상에서 단절된 작은 방 안에서 누구도 듣지 못할 균열이 조용히 그러나 치명적으로 나를 무너뜨리고 있었다. 나는 어머니의 목을 조였다. 손끝에 전해지는 따뜻한 체온과 떨리는 숨결이 점점 약해지는 느낌이 정확히 전해져 왔다. 그 순간에도 나는 스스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온전히 인식하고 있었던 것 같다. 어머니의 숨이 끊어지는 순간 내 온몸이 얼어붙었다. 마치 방 안의 공기마저 멈춘 것 같았다. 세상의 모든 소리가 쑥 빠져나가 방 안에는 어머니와 나 두 사람의 마지막 순간만이 짙게 고여 있었다. 그리고 그 고요가 너무 깊어서 나는 숨을 쉬는 것조차 스스로 허락하지 못했다. 너무나 무섭게도 안도감이 먼저 찾아왔다. 뜨거운 숨 같은 것이 목까지 차올라 끝났다는 감정이 내 몸을 먼저 휘감았다. 나는 그것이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이 너무 두려웠다. 안도는 죄보다 더 깊고 더 잔인하게 나를 파고들었다. 그 다음엔 죄책감이 들이닥쳤다. 벼락처럼 숨 쉴 틈도 없이 내가 무슨 짓을 한 건지 몸 전체가 알아차리는데 몇 초도 걸리지 않았다. 가슴이 쿵쿵 내려앉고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고 내 다리는 힘이 빠져 그대로 바닥으로 꺼져버렸다. 나는 어머니 옆에 주저앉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도 몰랐다. 눈앞에 누워있는 어머니는 평소보다 더 작고 더 가벼워 보였다. 살아있을 때는 그토록 내 삶을 무겁게 했던 존재가 죽음 앞에서는 너무도 조용하고 너무도 연약했다. 그 모습을 바라보는데 내 몸 어딘가가 서서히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다. 창밖에는 아침빛이 천천히 번지고 있었다. 그 빛은 평소와 다를 것 없는 평범한 아침의 핏기였는데 나는 그 빛을 보는 것만으로도 견딜 수 없는 고통이 느껴졌다. 새로운 하루가 밝아오는 것과 달리 나는 멈춰 있었다. 그 자리에서, 그 순간에, 그 죄책감에 묶인 채 나는 내가 어떤 죄를 저질렀는지 뼛속 깊이 느끼고 있었다. 이 방 안에서 일어난 모든 일을 그 누구도 알지 못하는 만큼 오히려 더 선명하게 느껴졌다. 사람을 살해한 범죄자라는 사실, 그리고 그 사람이 내 어머니였다는 사실, 그 무게를 온전히 혼자 감당해야 한다는 걸 깨닫는 데에는 겨우 한순간이면 충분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백십이 버튼을 누른 뒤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짧고 건조한 안내 음성이 마치 다른 세계의 소리처럼 멀게 느껴졌다. 그리고 결국 나는 입을 열었다. 제가 사람을 죽였어요. 어머니를. 그 말이 입 밖으로 흘러나가는 순간 내 심장은 경찰차 사이렌보다 더 큰 소리를 내며 요동쳤다. 가슴 속 어딘가가 쿵 하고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무너짐이 묘하게 나를 붙잡아주는 것 같기도 했다. 경찰차가 도착했을 때 나는 조용히 현관 앞에 서 있었다. 도망갈 생각도 숨길 생각도 없었다. 경찰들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내 손목에 차가운 수갑을 채울 때 나는 고개를 숙이고 말했다. 제가 범인입니다. 그 순간 느껴지는 단단한 금속의 감촉은 내가 죄인임을 확인시키는 표시처럼 차갑게 와 닿았다. 그 차가움이 오히려 편안했다. 파출소는 차갑고 삭막했다. 형광등 불빛은 지나치게 밝았고 벽은 아무것도 없는 회색이었다. 그러나 그곳에 앉아있는 동안 나는 이상할 정도로 마음이 고요했다. 벗어날 수 없던 그 감옥 같은 일상에서 비로소 한 발짝 떨어져 나온 느낌이었다. 되려 나는 홀가분했다. 유치장에서 나는 처음으로 깊은 잠을 잤다. 몇 년 동안 한밤중에 화장실 요청에 번쩍 깨던 몸이 그날만큼은 한 번도 깨어나지 않았다. 어둡고 좁은 공간이었지만 내게는 오랜만에 찾아온 온전한 자유였다. 죄인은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솔직한 진실이었다. 재판정에 섰을 때 나는 마치 다른 세계의 문턱에 선 사람처럼 떨리고 어지러웠다. 판사가 내 이름을 부르고 검사가 내 죄를 읽어 내려가며 청중석의 사람들과 카메라들이 나를 바라보는 동안 나는 숨조차 고르기 어려웠다. 하지만 결국 나는 울음을 참지 못하고 말했다. 엄마, 미안해요. 나를 미워하세요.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저도 견딜 수가 없었어요. 말이 나오다가 끊기고 다시 울컥 올라오고 목에서 막힌 채 매듭처럼 뒤엉켰다. 내 목소리는 법정의 끝까지 닿을 만큼 크지 않았지만 침묵 속에서 모든 사람들이 내 말을 듣고 있었다. 법정의 모든 눈이 나를 슬프게 바라봤다. 누군가는 안타까움으로, 누군가는 비난으로, 누군가는 복잡한 동정의 감정으로. 하지만 그 시선들이 아무리 나를 이해하려 해도 나는 죄인이다. 그리고 그 진실만큼은 어떤 시선도 어떤 연민도 지워줄 수 없다는 것을. 지금 나는 이 작은 방에서 판결을 기다리고 있다. 아이들은 가끔 면회를 와서 울음을 삼키며 내 손을 꼭 잡고 간다. 나는 그들에게 아무 말도 해줄 수 없었다. 그들이 나를 위로하려 애쓰는 모습이 오히려 더 미안해서 나는 끝내 고개만 숙였다. 그 아이들에게마저 나는 짐이 되어 버렸다. 나는 어떤 형벌이 내려져도 받아들일 것이다. 그게 마땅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마음 한편에서 이런 질문이 자라난다. 나는 정말 냉혹한 범죄자일까? 아니면 너무 늦게 구조를 요청해버린 어쩔 수 없는 피해자였을까? 어머니의 마지막 숨 앞에서 내가 느꼈던 감정들, 그것이 죄의식인지 절규인지 아직도 분간할 수 없다. 단 한 가지는 분명하다. 나는 그 여름 사랑했던 엄마의 목을 조른 순간부터 이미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다. 여기 앉아있는 나는 그저 판결을 기다리는 껍데기 같은 존재일 뿐이다.